우리가 얼굴에 화장을 하거나 이렇게 선크림을 바르고 나서 세안을 한다고 해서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까지 깨끗하게 닦이지는 않는단 말이죠. 근데 눈으로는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 실험을 통해서 이렇게 직접 메이크업을 이, 어, 자몽에다가, 지금 자몽에다가 발라서 실제로 어떻게 지워지는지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파운데이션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파운데이션을 화장을 한 것처럼 이렇게 메이크업 했는 것처럼 발라볼게요. 그러면 어때요? 이렇게 지금 꼭 마치 우리 얼굴에, 그죠? 모공이 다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메이크업 잔여물들이 이렇게 다 들어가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요거를 세안하는 방법으로 했을 때 어떻게 지워지는지 클렌징 디바이스와 그냥 폼으로만 지웠을 때 한번 차이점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지금 제가 이렇게 우리 폼 클렌징을 사용해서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제가 우리가 세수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한번 닦아볼게요. 이렇게 해서 나름 깨끗하게 세안을 한다고 우리가 이렇게 세수를 하죠. 이렇게 해서 물로 한번 지워볼게요. 이렇게. 어떤가요? 어떤가요? 전혀 지워지지 않죠. 너무 충격적으로, 어, 너무 <laughs> 징그러울 정도로 <laughs> 많이 남아있어요. 이때 짜자잔 이 클렌징, 음, 디바이스를 사용해서 제가 한 번 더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여기 표면에다가 폼 클렌징을 짜고 클렌징 디바이스 한번 사용해 볼게요. 그래서 그대로 브러쉬를, 어, 사용해서 어때요? 바로 지금 이미 보이시죠? 아까하고 조금 다르다는 느낌? 이미 충분히 이렇게 녹여 나온다는 거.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파운데이션 국물이 지금 분명히 잠시 전에 씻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나 많이, 와, 장난이 아니네요 진짜. 이렇게 이게 모공 속이라고 생각했을 때 어떠세요? 엄청나죠? 제가 한번 헹궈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오, 놀랍죠? 대박! 진짜 손으로 거품을 아무리 잘 내서 씻는다고 해도 이렇게, 어, 클렌징 디바이스가 했는 것처럼 이렇게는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죠.
와우.
디바이스를 했더니 어때요? 모공 속에 있는 진짜 박혀있던 노폐물까지 완벽하게 지워졌어요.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